윤하! 안녕하세요, 동휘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회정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회정의는 아리스토텔레스와 니부어가 있는데 한때 자주 출제되다가 최근 사 년 오 년 사이에는 한 번도 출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유월 구월 평가원 시험에도 아리스토텔레스와 니부어가 출제되지 않는다면 당해 수능 시험에도 출제가 되지 않을 경향성이 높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으므로 배경 상황과 핵심 개념을 이해한 채 오엑스 퀴즈에서 다루는 내용 정도만 이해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정의를 한마디로 설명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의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고 있지만 무언가 상당히 막연하고 추상적입니다. 기원전 삼백팔십 년 플라톤의 저서 국가에서는 트라시마코스와 소크라테스가 정의의 의미에 관해서 논쟁하고 있습니다. 트라시마코스는 강자의 이익이 곧 정의라고 주장하고 소크라테스는 각자가 조화롭게 자기 일을 탁월히 수행하는 것이 정의라고 주장합니다. 이때 소크라테스는 플라톤의 페르소나로 플라톤의 주장을 대신해주는 등장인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트라시마코스의 정의관이 보다 타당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반박이 크게 와닿지 않았고 현실적으로도 트라시마코스의 주장대로 흘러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강자의 이익이 곧 정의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의에 관해서 깊이 생각해보기보단 무력을 키워서 전쟁을 일으키는 것이 더욱 바람직할 것입니다. 이때 무력으로 얻어진 정의는 또 다른 무력을 불러올 것이기에 끝없는 혼란으로 이어지게 되어서 결국 안정된 사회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이에 아리스토텔레스는 합법적이고 공정한 방법으로 공익을 증진하는 것을 정의라고 설명하면서 크게 정의를 분배에 있어서의 정의와 교정에 있어서의 정의로 구분합니다. 이 이야기는 조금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일반적으로 정의를 응분의 몫을 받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응분의 몫이라는 의미는 개인의 어떤 행위에 적합한 몫이라는 의미로 열심히 노동을 했다면 그에 따른 응분은 수당을 지급하는 것이고 범죄를 저지른 것에 대한 응분은 형벌 부여일 것입니다. 따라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설명한 대로 응분의 몫과 관련하여서 재화의 공정한 분배와 관련된 분배적 정의와 위법 행위에 대해서 처벌하는 교정적 정의로 구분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배적 정의는 사회적 이익이나 부담을 공정하게 분배하는 것입니다. 가령 학교에 장학금이 이백만 원 내려왔다면 이것을 어떻게 분배하는 것이 공정한 것일까요? 만약 전교생에게 n분의 일로 균등하게 분배하자고 주장한다면 이것은 형식적 정의를 따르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형식적 정의가 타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n분의 일로 분배한다면 필요 없는 사람도 그 돈을 받게 되고 필요한 사람은 정작 적게 받게 돼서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능력, 업적, 노력 등의 차이를 고려해서 다르게 분배하는 것이 실질적 정의입니다. 하지만 실질적 정의는 사람마다 다른 분배에 관한 기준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 공통된 합의점에 이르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교정적 정의는 부정의를 교정할 때 잘못이나 범죄에 대한 대응 및 형벌이 공정한지를 다루는 것입니다. 민사에 해당해서 다른 사람의 물건에 손해를 끼쳤다면 이를 되갚아주는 배상적 정의가 있고 형사에 해당해서 범죄 행위에 대한 형벌을 집행하는 형벌적 정의가 있습니다. 분배적 정의와 교정적 정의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 다음과 다다음 단원에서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합법적으로 공익을 증진하는 것을 사회정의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법을 준수해서 정치 공동체의 행복을 실현하는 것을 일반적 정의라고 하고 이 일반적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인간관계를 바로잡는 데 사용되는 정의를 특수적 정의라고 설명합니다. 특수적 정의는 분배적 정의와 교정적 정의, 그리고 교환적 정의로 구분됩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관련 내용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배적 정의는 각자의 가치와 공적에 따라서 기하학적 비례에 맞게 몫을 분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A와 B가 있는데 A는 삼십을 생산했고 B는 구십을 생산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A가 수당으로 이백만 원을 받았으면 B는 얼마를 받는 것이 아리스토텔레스 입장에서 공정한 것일까요? 이때 기하학적 비례는 기하학, 그러니까 곱하기 나누기 식으로 산출되는 비례입니다. 즉 아까 같은 경우에 B가 A보다 세 배 더 많이 생산했으므로 수당도 세 배를 더 많이 받는 것이 공정하다는 입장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둘 다 생산량이 다른데 똑같은 수당을 받으면 B 입장에서는 불공정함을 느낄 것입니다. 따라서 사회적 재화와는 다르게 차등적으로 분배되어야 하며 동등한 몫을 분배받는 것은 부정의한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교정적 정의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발생한 이익과 손실을 산술적 비례에 따라 바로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산술적 비례라는 것은 더하기 빼기식으로 산출되는 비례로 내가 어떤 물건에 손해를 입혔으면 그 물건의 값어치를 고려해서 그 물건값만큼 배상해 줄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환적 정의는 물물교환 같은 상업적 거래를 할 때 서로 동등한 가치를 지닌 물건들 간의 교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정의롭다는 의미였습니다. 보통 문제에서는 분배적 정의와 교정적 정의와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으므로 교환적 정의는 그냥 그렇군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백육 페이지로 넘어가서 아리스토텔레스와 관련해서 출제된 내용을 오엑스 퀴즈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정의로운 분배는 비례적이고 부정의한 분배는 비례에 어긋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로운 분배가 되기 위해서는 기하학적 비례에 따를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의로운 사회는 각자에게 각자의 당연한 몫을 할당해야 된다. 얼마만큼 기여하고 얼마만큼 가치와 공적이 높은지에 따라서 다른 몫을 분배하는 게 각자에게 당연한 몫을 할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의는 동등한 사람에게 동등한 몫을 분배해야 된다. 어떤 사람들이 각자 일한 기여와 공적이 동등하다면은 당연히 몫도 동등한 수준으로 분배를 해야겠죠. 분배 정의는 산술적 비례의 동등함을 추구하는 것이다. 분배의 정의는 산술적 비례가 아니고 기하학적 비례라고 볼 수 있겠죠. 분배와 교환의 정의는 모두 비례의 동등함에 따라야 된다. 분배에서의 정의는 기하학적 비례이고 교환에서의 정의는 산술적 비례입니다. 둘 다 동의할 수 있는 말이죠. 다음으로 니부어의 사회정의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동안 매번 출제되던 사상가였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한 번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회윤리 단원에서 이미 많은 내용이 어렵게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니부어까지 다뤄버리면 너무 한 단원에 집중됨으로 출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잘 다루고 있지 않지만 언제든지 다시 출제될 수 있는 사상가이기에 핵심 주장을 파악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의 힙합 가수 에미넴을 알고 계신가요? 에미넴은 디트로이트라는 곳에서 태어나 자랐는데 당시 디트로이트는 상당히 슬럼화되어 있는 빈민가였습니다. 그러나 디트로이트가 처음부터 빈민가였던 것은 아닌데 원래 이곳은 자동차 산업으로 상당히 번영했던 도시였습니다. 디트로이트에서 십삼 년 동안 목사 활동을 했던 니부어는 자신의 신도들이 대부분 헨리 포드의 자동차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포드사는 임금은 높았지만은 상당히 강도 높은 노동으로 유명했고 그로 인해 노동자들이 병이 나면 즉각 해고해버리는 지침이 있었습니다. 니부어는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어낸 존경받는 미국 시민 헨리 포드를 찾아가 대화로 설득해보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오히려 노동자들의 게으름을 꾸짖고 자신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호통을 치며 소득이 없었습니다. 니부어는 디트로이트의 수많은 행정가를 만나서 대화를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해결 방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니부어의 교회는 헨리 포드와 같은 기업가들이 기부한 돈으로 운영되었으므로 교회 자체적으로 침묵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때 미국의 경제 대공황이 드리우고 자동차 산업이 휘청거리자 포드사는 노동자들을 대거 해고하고 아무런 보상을 주지 않았습니다. 니부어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지만 경제 불황이라는 거대한 사회적 상황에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은 극히 미미했습니다. 이때 미국의 대통령 루즈벨트는 뉴딜 정책을 시행하면서 경제 불황을 타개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뉴딜 정책은 새롭게 판을 짠다는 의미로 국가 주도로 거대한 댐이나 도로 같은 것을 건설해서 실직한 노동자들을 고용해서 일을 맡겼던 정책입니다. 마침내 뉴딜 정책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노동자들의 처우가 개선되고 경제가 회복되는 것을 지켜본 니부어는 사회 문제 해결에 개인의 의지보다는 사회적 강제력이 필요함을 직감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도덕성, 이성, 양심에만 기대는 기존의 윤리적 관점을 비판하고 때로는 도덕적인 사람이 반대하더라도 강제력을 동원해야 한다는 사회윤리를 제시합니다. 즉 니부어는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사회 문제를 진단하고 부정의는 도덕성이 아니라 더 큰 강제력에 의해서 조정되어야 한다는 완고한 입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니부어는 도덕적인 사람도 자신이 소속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비도덕적으로 행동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헨리 포드와 같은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했고 기부와 자선 등 대외적인 활동도 충실했지만 유독 포드사의 노동자에만큼은 박하게 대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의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니부어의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니부어는 목사인 만큼 종교적으로 인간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모든 인간은 신의 모사, 즉 신의 모습을 본따서 만들어진 존재이므로 자신의 이기심을 억제할 수 있는 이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불완전한 육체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기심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마음을 억제하기 위해선 적절한 교육을 통해 개인들의 선의지와 양심, 도덕성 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의 윤리 문제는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양심, 이성, 도덕성, 선의지만을 강조해온 기존의 전통적인 개인 윤리만으로는 충분히 해결 방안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니부어는 사회 제도를 개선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라는 사회 윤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회 집단은 개인의 도덕성에 쉽게 영향을 미치지만 개인은 사회에 비하면 너무 작기 때문에 개인의 도덕적 행위는 사회 집단의 도덕성을 결정하지 못합니다. 가령 여러분들이 반에 있을 때 반 친구들을 잘 만나서 반 분위기를 타면 일 년 동안 유쾌하게 지낼 수도 있겠지만은 나 혼자만의 힘으로 우리 반을 유쾌하게 만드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이겠죠. 또한 개인 간의 갈등은 대화로 합리적인 조정이 가능하지만 복잡한 사회 갈등은 개인의 도덕성만으로는 해결하기에 무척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싸운 것은 대부분 잘 이야기만 하면 풀 수 있는데 입시 전형 문제, 노사 갈등 문제와 같이 사회적인 갈등은 개개인들에게 호소하고 대화로 풀려고 설득하는 것은 무척 쉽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개인은 이타성이라는 이상을 지향하고 사회 집단은 정의라는 이상을 지향합니다. 그래서 개인들은 갈등이 생겨 서로 싸우더라도 이타성을 바탕으로 최대한 잘 지내려고 하면서 금세 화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회는 자신이 지향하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소수의 희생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가 지향하는 정의 실현에 동의하지 않는 개인들은 자신의 이성, 양심, 선의지, 도덕성에 따라서 맞서려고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개인과 사회는 긴장과 모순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개인의 이성, 양심, 선의지, 도덕성이 바로 사회가 지향하는 정의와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개인적인 신념이 정치제도 확대이다. 이것이 진정한 공공성의 실현이다. 인데 마침 사회에서 정치 확대를 통해 공정함을 실현하겠다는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과 사회 간의 지향점이 같으므로 이처럼 개인과 사회 집단의 도덕성은 간혹 같이 갈 수는 있기 때문에 완전히 상호 배타적이진 않지만 이런 경우는 몹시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서로 쉽게 조화되진 않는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니부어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집단 이기주의입니다. 국가는 개인들의 애국심을 이용해서 자신의 권력을 확대하고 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집단 간의 갈등이 발생합니다. 스스로 애국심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본질적으로 보면 자아를 확대하고자 하는 욕구와 권력에 대한 의지를 지님으로 국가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선생님도 그렇게 애국심이 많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월드컵이나 올림픽에서 승리하거나 금메달을 따는 것을 보면 문득 주먹이 불끈 쥐어지고 우리나라를 응원하게 됩니다. 사실 그들이 승리하건 패배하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으로 묶여있기에 나와 국가를 은연중에 동일시하던 것이었습니다. 이때 개인은 집단에 대한 충성심으로 인해서 개인적으로 도덕적인 사람도 집단 구성원으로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만일 체육대회 때 일 등반 상금을 오십만 원 준다고 한다면 선생님이나 학생들에게 흔히 모범생으로 인정받고 있는 학생도 학급의 상금을 위해서 거칠게 경기에 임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전범으로 독일 나치의 간부들을 재판하는 과정에서 많은 간부가 개인적으로는 아주 성실하고 모범적이며 가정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사회 집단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집단의 이기적 성향을 통제하기가 어려워지고 관료제로 운영되는 조직 특성상 직접적이고 인격적인 인간관계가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사회 집단의 지배 세력은 자신들에게만 이익이 되는 것을 집단 전체에게 이익이 된다고 기만하여서 지속적으로 집단 이기주의를 형성하게 됩니다. 강한 집단 A가 있으면 상대적으로 약한 집단 B, C는 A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집단 간의 관계는 힘의 비율, 세력 불균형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뛰어난 도덕성을 지닌 개인들로 이루어진 집단이 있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더 강한 힘을 지닌 집단의 영향을 받게 되므로 결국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집단 이기주의를 선택하게 됩니다. 니부어가 생각한 사회 갈등의 유일한 해결책은 바로 강제력 사용이었습니다. 정치적 강제력을 통해 강한 집단의 세력을 억제함으로써 다른 집단 간의 세력 불균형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강제력 사용이 사회 갈등의 유일한 해결책인 만큼 도덕성이 높은 개인들, 위인들이 반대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강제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목적과 합리적인 방법이 동원되어야 합니다. 즉, 강제력이 과도하면 개인의 자유가 억압되고 폭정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선의지를 활용해서 강제력을 통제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선의지는 아까 교육을 통해서 형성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교육을 통해 형성한 선의지, 양심, 도덕성 등을 기반으로 강제력을 통제하고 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강제력은 도구입니다. 우리는 도구에게 도덕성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가령 선생님이 자는 학생을 깨우기 위해서 분필을 집어 던졌으면 그런 행동을 한 선생님이 나쁜 것이지 분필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강제력 그 자체에게는 도덕적이라거나 비도덕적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저 강제력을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강제력이 도덕적으로 흐르냐 비도덕적으로 흐르냐가 결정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폭력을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되도록이면 최소화해서 사용하지 않을 수 있으면 사용하지 않고 합리적으로 강제력을 행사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니부어의 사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불균등한 집단 간의 세력 균형을 강제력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조정하여 힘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때 강제력은 잘못된 방향으로 쉽게 흘러갈 수 있으므로 교육을 통해 선의지, 이타심, 양심 등을 지닌 사람이나 집단이 합리적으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국가의 유지를 위해서는 강제력에 따른 사회적 제도 개선이 필수적이지만 그 전에 본질적으로 개인의 도덕성을 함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이기성의 완전한 제거와 완전한 사회정의 실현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게 여겨지더라도 우리는 이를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지향해야 할 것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까 언급한 대로 니부어는 최근 몇 년 동안 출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유월, 구월에도 출제되지 않는다면 수능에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만약 뜬금없이 출제되더라도 기출문제 경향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나올 것이니 크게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럼 백육 페이지로 넘어가서 빠르게 오엑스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본성을 지닌다. 물론 인간은 이기적인 마음이 있지만은 동시에 이타적인 마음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진 않습니다. 인간의 이기심으로 인해서 사회 갈등이 발생한다. 니부어가 동의할 수 있는 말이죠. 사회 갈등의 해법은 권력 불균형의 유지이다. 권력 불균형이 아니고 권력 균형의 유지라고 수정을 해야겠죠. 사회 정의의 실현을 위한 선의지 함양이 필요하다. 강제력을 사용할 때 선의지를 바탕으로 강제력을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교육을 통해 선의지를 함양해야 될 것입니다. 사회 정의의 실현을 위한 강제력의 사용이 필요하다. 그렇죠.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선 반드시 강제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개인 윤리적 이타성과 사회 윤리적 정의는 항상 상호 배타적이다. 여기서 틀린 부분은 항상이죠. 간혹 이타성과 정의가 같은 방향을 지향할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개인들의 자발적 타협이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유일한 방법은 강제력의 사용입니다. 개인의 도덕적 선의지 함양은 사회 정의 실현의 충분 조건이다. 충분 조건이 아니고 필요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라면 강제력을 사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강제력을 합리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도덕적 선의지도 함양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의지 함양 그리고 강제력 사용 이런 것들이 모두 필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필요 조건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개인 간의 갈등은 도덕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조정될 수 있다. 그렇죠. 개인 간의 갈등은 대화와 설득으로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개인의 합리적 도덕성은 개인이 속한 집단의 도덕성보다 열등하다. 아니죠. 반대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단의 도덕성이 더 열등하지 개인의 도덕성은 집단의 도덕성보다 좀 더 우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단의 도덕성은 도덕적인 개인들이 모여 있어도 쉽게 비도덕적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개인보다 집단의 도덕성이 더 열등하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진정한 정의는 선의지만으로 충분히 달성될 수 있다. 선의지만으로도 충분히 달성되는 게 아니고 선의지를 바탕으로 한 강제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사회 구조가 개인 행위의 도덕성을 좌우할 수 있다. 그렇죠. 우리는 사회에 더 큰 영향을 많이 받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사회 구조가 개인을 좌우할 수 있죠. 개인의 선의지는 사회생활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가 사회적 관계에서 갈등을 해결할 때는 강제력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 강제력은 선의지를 바탕으로 합니다. 따라서 선의지는 사회생활에서도 반드시 필요하겠죠. 사회정의 실현에 정치적 강제수단의 활용은 필수 요소이다. 강제력을 동원해야만 반드시 사회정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이타심과 애국심은 국가 간의 정의로운 행동을 보장한다. 오히려 니부어는 이타심과 애국심은 쉽게 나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이타심과 애국심은 국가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로 흘러갈 수 있음을 우려하는 게 니부어의 사상이었죠. 그러므로 보장한다가 잘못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국가 간 이해관계는 설득만으로는 합리적으로 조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강제력을 동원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국가의 이기심은 도덕적 개인이 모인 사회를 비도덕적으로 만든다. 아무리 도덕적 개인들이 모여있다 하더라도 국가의 이기심은 애국심 등을 활용해서 비도덕적으로 개인을 만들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집단 간의 대립 상황에서도 개인은 비이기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집단이 대립하는 상황에서도 일부 개인들은 이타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겠죠. 반드시 모든 개인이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집단 간의 관계는 각 집단이 갖고 있는 힘의 비율에 따라서 수립된다. 그래서 세력 불균형이 발생하면은 사회 갈등이 계속 이제 일어나는 거고, 만약에 세력 간의 균형이 맞춰진다면은 어느 정도 사회 정의가 유지되는 겁니다. 선의지는 정의 실현을 위한 비합리적인 수단을 통제해야 된다. 선의지를 바탕으로 강제력을 통제하라고 얘기하니까 맞는 말이 되겠죠. 정의 실현을 위한 비합리적인 수단이 강제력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사회 정의는 사회적 억제와 힘을 통해 실현되어서는 안 된다. 사회 정의는 강제력을 통해서만 실현되어야 하기 때문에 안 된다가 틀린 부분이네요. 사회적 협력이 아무리 확대되어도 분쟁은 불가피하다. 세력 균형으로만 사회 정의를 유지할 수 있는데 세력 균형은 영원하진 않겠죠. 그래서 니부어는 현실주의적 입장에서 사회적 분쟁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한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애국심은 개인의 이타심을 국가 이기주의로 전환시킨다. 우리는 보통 애국심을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니부어는 애국심을 통해서 집단 이기주의가 실현될 수 있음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개인 간의 도덕적 관계 수립은 설득과 조정으로는 불가능하다. 아니죠. 개인 간의 관계 수립은 충분히 대화, 설득, 조정이 가능합니다. 최소한의 강제력으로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그렇죠. 강제력을 사용할 때는 최소한의 강제력만 동원해야 됩니다. 다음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개인은 타인의 이익을 존중할 수 있는 도덕성을 갖고 있다. 그렇죠. 개인들은 이타적인 마음도 있지만은 도덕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집단 간의 힘의 차이를 정치적 방법으로 조정해서는 안 된다. 이때 말하는 정치적 방법이 강제력 사용이죠. 니부어에 따르면은 반드시 강제력만으로 우리가 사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 된다가 틀린 부분이죠. 개인과 사회의 최고의 도덕적 이상 간의 모순은 절대적이다. 개인의 이상은 이타성이었고 사회의 이상은 정의였습니다. 그런데 아까 설명했듯이 간혹 개인의 이타성과 사회의 정의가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틀린 부분은 절대적이다입니다. 집단 규모가 커질수록 충동을 제어하는 이성의 힘이 커진다. 반대이죠. 이성의 힘이 작아집니다. 올바른 정치적 도덕성은 합리성에 부합하는 강제력을 권고한다. 그러니까 강제력을 쓸 때는 양심, 이타성, 도덕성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한 합리성을 동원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다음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집단 간의 관계는 각 집단의 요구를 합리적으로 수용해서 수립된다. 이것은 집단 간의 관계를 설명하기보다는 개인 간의 관계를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개인 간의 관계는 합리적으로 충분히 요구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단 간의 관계는 강제력을 동원해야만 그런 요구가 받아들여질 수 있겠죠. 갈등을 해소하는 민주적 과정에는 강제력이 불필요하다. 아무리 민주적 과정이더라도 강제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하다가 틀린 부분이네요. 자기 보존 욕구는 세력 강화 욕구로 쉽게 전환된다. 니부어는 자아를 국가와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자기 보존 욕구가 세력 강화로 쉽게 바뀔 수 있겠죠. 도덕적 계몽으로 사회에서 집단 갈등 자체를 소멸시킬 수 없다. 소멸시킬 수 없기 때문에 강제력을 동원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집단 간의 정의 실현에 이기심의 상호투쟁이 개입될 수 있다. 그래서 강제력을 동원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계속 유사한 논지가 반복되어서 출제되고 있습니다. 다음 문단 넘어가겠습니다. 강제력만으로 국가를 보존하고 통합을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강제력만으로 통합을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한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강제력에는 반드시 선의지, 양심, 도덕성 등이 포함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강제력은 반드시 폭력을 바탕으로 한 정치적인 힘을 사용해야 된다. 아니죠. 강제력은 최소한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폭력적인 강제력도 재산이나 생명의 파괴를 초래할 수 있다. 그러니까 폭력을 안 쓰지만은 법정에서 저 사람의 재산을 몰수하라 라는 판결이 내려진다면은 그 사람의 재산을 우리가 파괴하거나 그로 인해서 내 생명이 조금 지장이 올 수도 있겠죠. 도덕성이 높은 개인들이 강제력을 반대한다면 즉각 중지되어야 한다. 니부어는 사회 갈등의 유일한 해결 방안이 강제력 사용이기 때문에 아무리 도덕성이 높은 개인들이 반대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니부어의 사상은 미국 사회에 큰 파장을 주었습니다. 그는 현실주의적 입장에서 자신의 사상을 일관되게 관철했고 현실주의가 국제관계에서 중요한 관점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니부어의 사상과 같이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사회 문제 해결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인권운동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어서 오늘날에도 많은 참고 자료로 읽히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인권과 소수집단 우대 정책은 편하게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소수집단 우대 정책은 지금 미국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정책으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대법원에서 위법 판결이 났습니다. 이제 생활과 윤리에서 가장 중요한 분배적 정의 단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롤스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롤스만 따로 빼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윤바!